안녕하세요, 여러분. 돈이 굴러오는 소리 들리시나요? 오늘은 2025년 5월 금전운이 제대로 터지는 날 탑4 알려드릴게요. 이번 달은 진짜 돈복 강한 날들이 쏙쏙 숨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달력에 체크 꼭 해두세요. 5월 4일 재물의 문을 여는 날. 첫 번째는 바로 5월 4일 토요일입니다. 이 날은 절기상 입하를 앞둔 시점인데요. 자연에너지, 즉 양기가 확 올라오면서 금전의 문이 열리는 날로 여겨져요. 특히 이날은요, 투자 시작, 사업 계약, 물건 구매, 이런 경제활동에 아주 유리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이거 해볼까 말까 고민 중인 분 계셨다면 이날 한번 용기 내보세요. 좋은 흐름이 딱 잡힐 수 있어요. 5월 8일 작은 돈이 큰 돈 되는 날. 두 번째는 5월 8일 수요일, 음력으로 4월 11일입니다. 이날은 정말 신기할 정도로 작은 지출이 큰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는 날이에요. 예를 들면 좋은 물건을 저렴하게 득템, 새로운 재테크 기회 발견, 혹은 복권 한 장이 행운이 될 수도. 특히 이날은 남는 장사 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이라 뭘 사든 뭘 하든 이득 보는 흐름이에요. 소비도 똑똑하게. 혹시 세일 기다리고 있었다면 이날 찜하세요. 5월 20일 대박 재성일. 자, 세 번째는 5월 20일 화요일. 이날은 말 그대로 재물의 별 재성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입니다. 계약, 투자, 매매, 혹은 돈과 관련된 중요한 결정. 이런 것들 하기에 정말 좋은 타이밍이에요. 특히 복권 좋아하시는 분들, 이날 잊지 마세요. 행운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단, 주의할 점 하나. 욕심은 금물. 적당한 선에서 욕심 부리지 말고 흐름을 잘 타는 게 포인트입니다. 5월 26일 돈이 움직이는 날. 마지막 네 번째는 5월 26일 월요일, 음력으로 4월 29일이에요. 이날은 돈이 흐르는 날이에요. 단순히 돈이 들어오는 날이 아니라 내가 움직인 만큼, 실천한 만큼, 손 뻗은 만큼 돈이 따라오는 구조입니다. 즉, 가만히 있는 것보다 직접 나서는 게 중요해요. 돈의 기운이 나를 향해 오고 있다고 느끼는 분들, 이 날을 기점으로 행동해 보세요. 반드시 성과가 따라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5월의 금전운 대박 날짜 정리해 볼게요. 5월 4일 시작의 힘, 5월 8일 이득의 날, 5월 20일 재성 폭발, 5월 26일 행동의 보상. 이 날들 달력에 체크해 두셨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돈도 복도 불러오는 작은 습관이니까 꼭 잊지 마시고요. 그럼 여러분, 행복한 부자 되세요.